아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찾아뵙네요. 7월 17일 메이저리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크보가 지금 박석민, 뭐 NC 완전히 사나이 났죠. 그냥 뭐 박석민, 박민호, 뭐 이 새끼들, 이게 야구 선수들도 아니에요. 얘네들은 프로 의식이 없어요. 프로 의식. 지네들 때문에 이게 지금 KBO에서 전 국민들이 피해를 받는데 <coughs> 적어도 프로라면은 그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죠. 근데 하고 말았어요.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? 뭐 메이저리그로 가야죠. 자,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첫 번째 준비한 경기는 텍사스 알라드 대 류현진이에요. 요건데 류현진은 뭐 특급 에이스죠. 그냥 잘해요. 그냥 류현진 항상 꾸준하다, 꾸준하다. 내일 텍사스 빠따한테 털릴까? 아니라고 봐요. 저는 별로 아니라고 본다. 아니. 그리고 류현진이 10경기 8승 5패. 알라드도 잘해요. 진짜 나쁘지 않아요. 얘가. 3.69 요거예요. 저는 이 경기 언더에다가 토론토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 샘프 대 이제 김광현이에요. 김광현이 후반기 때 미친 페이스를 보여줬거든요. 미친 페이스. 한 3연승을 달렸어요. 3연승. 그것도 이닝도 많이 먹였어요. 5이닝, 7이닝, 6이닝 졸라 많이 먹였어요. 그래서 김광현이 일시적인가 아니면은 계속 꾸준히 먹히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 잘 안 믿고 일본 사람들을 메이저 가서 잘 안 믿기 때문에. 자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김광현이 지지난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7이닝 빵실점 삼진 2개밖에 못 잡았어요. 안타는 근데 3개밖에 안 맞았고 볼넷도 2개요. 졸래 준수한 성적이에요. 근데 샘프 빠따가 이번 경기에도 김광현 콜스를 만들어줄까? 저는 아니라 보거든요. <clears throat> 잘해요. 성적만 보면 존나 잘하는 거예요.
10승 3패. 와, 이닝 먹이는 거 봐라. 요거는 그냥 샘프승 가야 돼요. 김광현이 다시 만나기 때문에 털릴 확률이 존나 많아요. 이거는 김광현 얻어 터질 확률이 전 더 많다고 봅니다. 자, 다음 경기. 뷸러는 그냥 가야죠. 뷸러는 그냥 가야 한다. 더더구나 뷸러가 샘프 상대로 존나 잘해요. 아, 콜로 상대로. 실 방어율 요거예요. 그리고 뭐 프리랜드는 잠깐만, 이거 프리랜드로 봤는데 <clears throat> 다른 사이트에서는 다른 애로 나오네요. 잠시만요. 봅시다. 네, 콜로라도 선발이 콜로라도 프리랜드 맞네요. 프리랜드가 맞는데 프리랜드가 봅시다. 프리랜드가 총 9경기 1승 3패. 방어율 요거예요. 아, 실이 안 나오네. 아, 맞네. 방어율 5.48이에요. 근데 얘가 프리랜드가 재작년까지만 해도 홈에선 존나 잘 던졌어요. 홈 프리랜드, 원정 프리랜드란 말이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둘 다 못해요. 그냥 이거는 마인이에요. 당연히 마인. 승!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분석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